안녕하세요. LA의 정교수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 성실하고 똑똑한 한인 이민자들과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의 경제 독립과 금융 지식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짐 크레이머, 테슬라가 역대급 추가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소식 전하고요. 그리고 테슬라 공매도 세력들의 씨가 말라가고 있는 그 모습도 살펴볼 것이며 전반적으로 두루두루 주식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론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미국 주식시장의 시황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뭐 오늘 그렇게 크게 뭐 눈에 띄는 그런 것들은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그냥 평범하게 주식시장이 흘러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역시 빅테크 기업들은 또 대부분 다가 플러스를 지금 기록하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애플까지 아주 분위기가 좋고요. 자, 특히 오늘 눈에 띄는 것은 애플이죠. 애플이 2.5% 정도 뛰어 올랐는데요. 자, 애플이 이렇게 크게 뛰어 오른 이유는요. 애플의 그 아이폰 판매가 올해 20% 이상 뛸 것이다라는 예측이 나오면서 애플 주식이 이렇게 크게 뛰었습니다. 여러분, 애플은 잘 아시겠지만 애플은 그 아이폰 판매로 얻어들이는 그 수익이요, 전체 기업에서 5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언제나 관건이 뭐냐면 아이폰을 얼마나 팔았냐 안 팔았냐가 굉장히 주가 흐름에 영향을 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애플의 좋은 소식 들리면서 껑충 뛰었고요. 자, 그리고 테슬라 뭐 관심 많으신데 역시 우리 테슬라가 오늘 또 빠졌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실은 빠질 이유가 별로 없어요. 뭐 테슬라가 왜 빠졌냐 이렇게 물으시면요, 뭐 굳이 억지로 찾을 이유 없어요. 주식이란 게 그래요. 뭐 때로는 아무 악재도 없는데 빠질 때가 있고요. 또 뭐 전혀 그게 없는데 좋은 호재도 없는데 오를 때가 있어요. 그게 이제 주식 시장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뭐 1%, 2% 빠지는 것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 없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굉장히 실적이나 모든 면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잘 기다리시고 buy and hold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 전합니다. 자, 짐 크레이머가 오늘 또 엄청난 발언을 했는데요. 자, 짐 크레이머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자, 지금 테슬라 주식은 역대급으로 추가 매수할 기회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영어로 표현을 하면 Tesla stock is a huge buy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정말 여러분 지금 테슬라 주식은 굉장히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추가 매수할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저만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죠. 자, 어저께도 골드만삭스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짐 크레이머도 지금 테슬라 추매할 때다. 뭐 여러 전문가들이 지금 다 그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사신 분들은 hold 하시면 되고요. 또 아직 더 추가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지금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가격이 지금 사실은 테슬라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저렴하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요, 짐 크레이머가 이 얘기를 하면서 더불어서 현재 일론 머스크가 법정에 서 있잖아요. 증언을 하고 있고 1차, 2차 공판을 지금 진행한 상태고, 특히 이제 그 솔라시티 인수권에 대한 문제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뭐 이게 큰 문제 아니에요. 뭐 별것 아니고 뭐 잘 마무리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뭐 저도 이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영상에서 안 다뤄드리거든요. 뭐 다룰 가치도 없고요. 그러나 아니나 다를까 역시 짐 크레이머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It is a non-issue when it comes to stock. 자, 뭐 주식에 대해서 고려를 해보게 될 때 사실 이게 전혀 이슈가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건수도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오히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마지막 부분에 오히려 일론 머스크는 이 솔라시티를 인수해서 솔라시티가 얼마나 더 가치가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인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맞아요. 앞으로 재생에너지, 파워팩이나 파워월 이런 부분 있죠. 배터리 관련돼서 앞으로 이 솔라시티를 통해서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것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인수 가지고 태클 걸 문제 아니에요. 뭐 다 너무 잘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뭐 큰 이슈 아니니까 걱정할 필요 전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독일 기가 베를린 공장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여러분, 원래 이 테슬라가요. 지난달에 그 early approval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독일 정부로부터 지금 생산을 테스트해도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모델 Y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실험적으로 뭔가를 다 테스트해도 된다라는 조기 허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진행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독일의 그 두 환경단체가 힘을 합쳐가지고 테슬라에게 태클을 걸었거든요. 그러니까 저 맨 위에 보시는 것처럼요. NABU입니다. Brandenburg Nature Protection Association하고 The Green League죠. 그러니까 뭐 소위 환경단체라고 불리는 이 두 단체가 힘을 합쳐서 법원에다가 소송을 건 거죠. 이 일론 머스크의 회사 테슬라가 지금 이제 생산하는 거, 또 실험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당장 멈추게 해달라. urgent action을 해달라. 긴급 행동을 해달라고 이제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오늘 독일의 고등법원이 그것을 reject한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제 독일 이 기가 베를린 공장에 대해서는 지긋지긋하죠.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이제 빨리 생산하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만 테슬라의 뒷다리를 잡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어찌됐건 오늘 법원에서 좋은 소식 들려서 그 환경단체들의 요청을 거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속히 이제 진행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테슬라 모델 Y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저께는 제가 중국에서 현재 테슬라 모델 Y가 정말 애플 현상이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밖에서 지금 그 테슬라 샵에서 바깥에서 줄을 서서 기다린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현재 이 모델 Y가요, 북미 지역에서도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요. 미국과 캐나다 지역에서 이미 그 모델 Y의 long range 버전이 3분기 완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3분기 판매가 이미 sold out 끝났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 현재 3분기가 시작한 지 겨우 2주밖에 되지 않았어요. 오늘이 7월 14일이니까 겨우 2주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2주 만에 이미 3분기가 모델 Y가 완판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테슬라가 모델 Y long range 버전뿐만 아니라 모델 Y 퍼포먼스 버전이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현재 delivery가요, 7주에서 11주 뒤에나 이제 delivery가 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7주도 거의 2달이죠. 2달 이후에나. 그리고 11주면 거의 석 달이죠. 그러니까 두석 달 이후에나 배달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모델 Y의 퍼포먼스 자체도 이 버전도 사실은 거의 지금 완판이 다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만큼 지금 현재 모델 Y가 long range건 퍼포먼스 버전이건 간에 인기가 정말 지금 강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맨 마지막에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기자가 놀랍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top tier crossover, 이 모델 Y가 최고 수준의 지금 현재 크로스오버지 않습니까? SUV 버전의 이 차가 이렇게 sold out 되는 거, 3분기 완판되는 게 전혀 놀랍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인기를 끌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그 공매도 세력과 관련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테슬라를 가장 많이 괴롭혔던 것들이 바로 공매도 세력 아닙니까? 자, 그런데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여실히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죠, 공매도 세력들이. 자, 그러자 사실 지난 그 2020년도 12월 31일이죠. 그러니까 작년 마지막에 그때 30일 날 그때 또 바짝 공매도 세력들이 달려들었다가 그 이후로 쭉쭉 빠지고 있죠. 조금씩 오르다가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매도들이 많이 떨어져 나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전체 주가의 전체 주식의 그 수의 한 4%, 4.5% 정도가 현재 공매도 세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뭐 사실 막 10%대 있었을 때도 있었는데요. 뭐 20%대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는요, 뭐 4.5%까지 떨어졌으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나가 떨어졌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테슬라 주가가 굉장히 이제 안정적으로 흐름을 계속 보여줄 거라는 거고요. 공매도에 막 휘둘리거나 뭐 그럴 일이 이제는 생각보다는 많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좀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공매도들이 달라붙어봤자 아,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이 아니구나. 이제 테슬라가 이 생산을 많이 하면 할수록요, 테슬라의 그 힘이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제는 정말 명실상부 엄청난 빅테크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테슬라 주식은 사실 시간의 문제이지 전혀 걱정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 LA의 정교수TV였습니다.